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티입니다. 오늘은 대망의 그래미 어워즈가 하는 날입니다. 여러분
기다리고 있고요.
빨리 좀 보여주세요. 아직까지 방탄은 안 나왔고요.
그것도 그렇고 정말 시청자들을 너무 애타게 기다리게 붙잡아 두려는 네, 그런 묘수겠죠.
아, 그러네.
맞아요. 그래미를 쭉 보면 못타도 여러 차례 나온 사람이 결국에 가서 상 타요.
응.
맞아요.
네, 그런 점에서 저는 내년에 BTS 수상의 어떤 영광이 있을 거라고 봅니다.
아, 내년에도 중계.
좀 죽어 말해라 이 새끼들아 진짜.
그죠?
나온다.
그래미에 올해 처음으로 후보에 오르면서 역사를 쓴 한국의 그룹입니다.
어.
다이너마이트를 부릅니다. BTS입니다.
아! 아! 어머. 아, 웬일이야. 정국이 머리 무슨 일이야? 어! 하니 할머니 디스코. 와, 오렌지 수트, orange guy. Orange guy. Wow. 윤기 괜찮나? 아, 정말. 윤기야, 어깨 조심해. 할머니. 뭐야? 그래미처럼 꾸몄어. 지민이. 아씨, Too orange guy가 날 죽게 하네 진짜. 어디가? 지민아.
아, 목소리 미쳤다, 씨. 셔츠여며. 어머. 어디야? 여기도 호텔인가 보다. 웃는 거 봐. 아, 얘들아, 어떡해, 감격이야. 와, 이거 진짜 좀 감동이다.
보셨어요? 한국 서울에 있었는데요. 거기다가 세트장을 만든 거예요. 여기 올 수가 없는데 오고 싶으니까 아예 거기다 새로 지어버린 거죠.
맞아.
그것만으로도 상을 줘야 됩니다. 멋지네요.
상 좀 주고 말해라, 이 새끼들아, 진짜.
선생님이었습니다. 특히 음악 선생님이었대요.
아.
줌으로 일하는 거.
아니, 저 신난 노래를 듣는데. 아, 왜 이렇게 눈물이 나냐. 이게 진짜 몇 년 동안 염원해서 또 진짜 꿈 같은 무대였잖아요. 솔직히 아미 입장에서는 그래미가 좀 얄밉지만 아티스트들 입장에서는 누구나 한 번쯤 자기 노래로 단독 퍼포먼스를 하고 싶은 그런 꿈의 무대잖아요. 얼마나 좋아하고 있을까, 얼마나 좋아했을까, 그걸 생각하니까 더 울컥하는 것 같은데, 여태까지 정말 수없이 많은 DYNAMITE 무대를 봤지만 그 중에 제일 뿌듯하고 자랑스럽고 더 멋있고 했던 그런 무대가 아닌가 싶습니다. 정말 대단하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 방탄이들 축하해! <laughs>